백야, 내 시무룩한데. 응? 답답했지, 백야? 응? <laughs> 이거 착해. 일로 와. 백야, 물 마셔. 물 좀 마셔. 백야. 백야야. 물 좀 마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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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천천히 먹어, 하나씩. 순식간이네. 줘? 말아. 줘? 말아? 더 줘? 됐지? 언니부터 자나. <laughs> 애냐, 괜찮나? 응? 애냐, 고생했네. 응? 오고, 오고. 언니 내려줄게, 언니 내려줄게. 이거, 이거. 고생했네. 애냐야, 괜찮아?
원장님, 앤야 백야보다 조금 더 회복 더딜 수 있어요.
왜 이렇게 돌아다녀? 계속 안아줘? 응? 귀여워. 혀가 빼끔 나왔네.
가자. 가자.